손흥민 감독 될 때까지 무한 계약, 카타르 자본 토트넘 인수 확정. 8조 투척 초대박, 레비 초토화 영국 반응 대반전. 치열한 우승 경쟁에 뛰어든 두 팀이다. 악재의 연속에서 반등해야 하는 토트넘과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아스톤 빌라의 대결이다. 토트넘 훗스퍼와 아스톤 빌라는 25일 오후 11시 한국 시간 영국 런던에 위치한 토트넘 훗스퍼 스타디움에서 2023-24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EPL 13라운드를 펼친다. 현재 토트넘은 승점 26점으로 4위, 아스톤 빌라는 승점 25위로 5위에 자리 잡고 있다. 시즌 초 가장 행복한 시기를 보냈던 토트넘이다. 이번 시즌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선임한 토트넘은 지난 시즌과는 다른 경기력으로 10라운드까지 무패 행진을 이루며 리그 1위를 차지하기도 했다. 하지만 행복도 잠시, 잘 나가던 토트넘에게 악재가 닥쳤다. 11라운드 첼시와의 경기에서 크리스티안 로메로가 다이렉트 퇴장당하고 미키 판더 펜과 제임스 메디슨이 부상으로 교체되었다. 후반에는 데스티니 우도기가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하며 1에서 4리그 첫 패배를 기록했다. 이후 경기도 쉽지 않았다. 주축 선수들이 대거 이탈한 가운데 치러진 11라운드 울버햄튼 원정 경기에서도 경기 종료 직전 역전패를 당하며 리그 4위로 떨어졌다. A매치 휴식기로 숨고를 틈도 잠시, 또다시 불운이 덮쳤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기자회견에서 A매치 기간 애슐리 필립스가 발목 부상으로 한 달 동안 결장을 예상했다. 파페사르 역시 부상으로 훈련에 불참한 소식을 전했다. 가용할 선수층이 부족한 상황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어떤 전술을 펼칠지도 기대하는 부분이다. 첼시와의 경기에서 2명이 퇴장했음에도 불구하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라인을 내리지 않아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다. 이후 울버햄튼전에서도 마찬가지였다. 아스톤 빌라전을 앞둔 기자회견 인터뷰에서도 그는 본인의 방법을 고수할 것이라 예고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단기적인 성적이 좋든 나쁘든 우리의 방향성에 영향을 주게 해서는 안 된다. 사람들은 제 방식에 의문을 품고 분석하지만 사람들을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내부적으로 선수들과 스태프가 계획대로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견을 남겼다. 상대는 쉽지 않은 아스톤 빌라이다. 아스톤 빌라는 지난 시즌 우나이 에메리 감독을 선임하며 7위로 마무리했으며 이번 시즌에도 돌풍을 이어가고 있다. 최근 리그 8경기에서 6승 1무 1패의 결과를 이뤘다. 또한 맨시티에 이어 이번 시즌 29득점으로 팀 득점 2위이다. 올 시즌 리그 최다 오프 더 볼과 박스 안 침투 움직임을 가져간 공격수 올리 와킨스를 필두로 강력한 공격력을 보유하고 있다.
하지만 토트넘엔 캡틴 손흥민이 있다. 손흥민은 이번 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예선 2경기에서 3골을 터뜨리며 맹활약을 펼쳤다. 장거리 이동으로 인한 체력적인 부담이 있지만 메디슨과 히샬리송의 부상으로 그의 활약을 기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희망적인 것은 손흥민은 아스톤 빌라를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줬었다. 6번 출전 동안 6골 1도움을 기록해 이번에도 아스톤 빌라의 킬러가 될 수 있을지 주목하는 부분이다. 어느 때보다 우승 경쟁이 치열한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이다. 토트넘과 아스톤 빌라. 이번 경기 누가 승기를 잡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우승 경쟁에 뛰어들 팀의 자격을 가질지 귀추가 주목된다. 2. 2만 KM 뛴 김민재, 결국 쓰러졌다. 뮌헨서 풀타임만 이로지. 김민재 어디서 일어났는지 모를 것, 투헬 감독의 변함없는 기용. 바이에른 뮌헨은 지난 25일, 이하 한국 시간, 독일 쾰른 라인 에네르기 슈타디온에서 열린 2023에 2024 독일 분데스리가 12라운드 FC 쾰른과의 원정 경기에서 해리케인 결승포로 1에서 0 승리를 거뒀다. 이날 경기를 이긴 뮌헨은 올 시즌 5연승을 내달리며 10승 2무 승점 32점을 기록하며 치열한 선두 경쟁을 이어갔다. 바이에른 뮌헨은 오는 30일 덴마크 코펜하겐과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A조 5차전 홈경기를 치른다. 다만 이미 4연승으로 A조 16강 진출은 물론 1위까지 확정지은 상황이어서 당분간 분데스리가에 힘을 쏟을 수 있게 됐다. 이날 경기서 김민재는 여지없이 선발로 출전한 뒤 풀타임 활약했다. 김민재는 이날 경기로 바이에른 뮌헨이 펼친 15경기 연속 풀타임 출전을 기록했다. 경기를 앞두고 바이에른 뮌헨 토마스 투헬 감독은 김민재에 대해 안타까운 심정을 숨기지 못했다. 투헬 감독은 쾰른과 경기를 앞두고 가진 사전 기자회견서 두 번째 금요일 경기다. 김민재와 알폰소 데이비스는 이제 막 여정에서 돌아왔다. 매우 안타까운 일정이지만 변명이 되어서는 안 된다, 며 선수들이 집에서 잘 수 있도록 금요일 아침 짧은 이동을 택했다, 고 말했다. 또 김민재는 지금 어디서 일어나는지 모를 것 같다, 며 안타까운 상황이라는 것을 설명했다. 특히 바이에른 뮌헨은 그동안 원정 경기를 펼칠 때 해왔던 루틴을 바꿨다. 경기 전날 이동이 아닌 경기 당일 전세기로 이동했다. 체력적인 부담을 줄이기 위한 방편이었다. 김민재는 이날도 선발 출전했다. 그리고 또 90분을 모두 소화했다. 벌써 바이에른 뮌헨에서만 15경기 연속 풀타임 출전이다. 대한민국 대표팀 일정까지 생각하면 사실상 혹사 수준. 그는 싱가포르전을 마친 뒤 못 뛰는 것보단 뛰는 게 낫다 라며 괜찮다고 말했지만 피로가 누적되고 있음은 명백한 사실이다.
바이에른 뮌헨의 센터백 부족이 발목을 잡고 있다. 뮌헨은 올 시즌을 앞두고 리카 에르난데스와 뱅자맹 파바르를 내보냈고 요시프 스타니시치도 레버쿠젠으로 임대보냈다. 중앙 수비수는 김민재와 우파메카노, 마티아스 더 리흐트밖에 없는 상황. 여기서 우파메카노와 더 리흐트가 번갈아 다치면서 김민재는 계속해서 바이에른 뮌헨 후방을 지켜야 했다. 더 리흐트는 지금도 무릎 부상으로 쓰러져 있다. 김민재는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의 부름을 받아 한국 대표팀 일정도 소화했다. 그는 지난 16일 서울에서 싱가포르전을 치른 뒤 중국으로 넘어가 21일 중국전까지 뛰었다. 당연히 두 경기 모두 선발 풀타임이었다. 그리고 김민재는 쉴 틈도 없이 쾰른으로 이동해 바로 경기를 치렀다. 11월 A매치 기간에만 지구 반 바퀴를 돈 셈, 독일, TZ는 김민재는 다시 세계의 절반을 여행한다. 말 그대로다, 라며 그는 비행기로 2만 킬로미터 넘게 이동한다. 전 세계를 완전히 여행하려면 4만 킬로미터가 필요하다. 괴물이라 불리는 김민재에겐 대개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하지만 엄청난 피로가 쌓여가고 있다. 그리고 흔적이 남고 있다. 라고 걱정했다. 그럼에도 쾰른전에 뛸 수밖에 없는 현실을 지적했다. 매체는 괴물 김민재는 올 시즌 많이 출전하는 선수 중 한 명이다. 부족한 휴식 시간이 눈에 띈다. 뮌헨은 A매치 휴식기가 끝나면 피곤한 눈으로 도착한 김민재와 함께 쾰른에서 경기해야 한다. 라며 생지옥 같은 일정이다. 바이에른 뮌헨은 위험한 게임을 하고 있다. 라며 우려했다. 경기는 예상대로 전력에서 1에서 2수 앞선 뮌헨의 일방적인 공격 전개가 펼쳐졌다. 뮌헨은 전반 7분 케인이 골문 정면에서 오른발로 슛한 것이 상대 골키퍼 슈바베에 막혀 이른 시간 선제골에 실패했다. 이후 바이에른 뮌헨은 김민재가 고통을 호소하는 부상을 당해 가슴을 쓸어내렸다. 바이에른 뮌헨은 상대가 후방에서 롱볼을 올리자 전반 14분 이를 다투기 위해 점프하다가 홈팀 2선 공격수 린턴에 밀려 크게 떨어졌다. 김민재는 한동안 소리를 지르며 고통을 호소했고 일어난 뒤엔 허리를 만지면서 다친 부위를 점검했다. 다행히 이후 정신을 차리고 그라운드를 누볐다. 바이에른 뮌헨은 전반 20분 선제골을 넣어 선두 탈환의 실마리를 마련했다. 그 중심에 역시 월드클래스 공격수 케인이 있었다. 바이에른 뮌헨은 린턴의 볼을 가로채 역습을 시도한 뒤 페널티 지역 왼쪽에서 볼을 잡고 있던 사네가 오른발 대각선 슛을 날렸다. 슈바베가 이를 반사신경으로 걷어냈으나 마침 볼이 반대편에 있던 케인 앞에 절묘하게 떨어졌다. 케인이 오른발에 볼이 맞았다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의 슛이 이뤄졌고 결국 골이 됐다.
케인은 이날 득점으로 분데스리가 12경기에서 18골을 터뜨려 경기당 1.5골을 쏟아내는 가공할 만한 공격력을 선보였다. UCL까지 포함하면 16경기서 22골을 기록했다. 결국 전력차가 큰 쾰른을 상대로 바이에른 뮌헨이 승리했다. 그런데 1점 차의 불안한 리드. 투헬 감독은 쾰른의 막판 압박이 거세지자 교체 카드를 한 장도 사용하지 않는 결단을 내렸다. 선발 출전한 11명 모두 종료 휘슬이 불릴 때까지 뛰었다. 그 결과 뮌헨은 실점 없이 경기를 마무리하며 1에서 0 승리를 따냈다. 바이에른 뮌헨은 약체 쾰른을 맞아 교체 카드 사용 없이 경기를 마쳤다. 비가 내리는 가운데 김민재가 넘어지는 여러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투헬 감독은 꿈쩍도 않고 선발 투입 선수 11명을 그대로 종료 휘슬이 울릴 때까지 밀고 나갔다. 축구 통계 매체 풋몹은 김민재에게 평점 7.5점을 부여했다. 김민재의 센터백 파트너 우파메카노가 그 뒤를 이었으며 결승포를 터트린 케인이 8.0점, 중원을 장악한 고레츠카가 7.9점을 얻었다. 김민재의 경우 평점 상위권은 아니지만 이날 바이에른 뮌헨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7점대에 몰린 평점을 받은 터라 김민재의 평점도 크게 나쁜 것은 아니다.